육회까지 있죠. 고기하고 이 낙지하고 넣으면 기가 막혀.
아, 맛있죠. 다음에 소고기 사와야 되겠다.
야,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 이게? 먹고서요. 야, 진짜 맛있겠다.
팍팍 드세요. 그러니까 뭐 가자미 나올 때 있고 그때그때.
지금 먹고서 꺼온 거예요. 지금 막.
쭈꾸미 대가리 맛있는 거. 어우, 까매지는데.
기술자가 하셔야지.
여기가 있어요. 그거를 데쳐놓으니까 더 그러죠.
바라만 봐도 행복하네, 진짜. <laughs> 오늘 날씨가 어?
그러니까 오늘 날씨가 위험한 날씨야 지금. 응.
그냥 참기름만 쳐서 먹으니까 맛있네.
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만. 아.
그거 하나랑 우삼겹 두 개랑 어떤 거를? 아, 참깨.
아,
네, 장모님이 엄청 까탈스러우시거든요.
1차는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2차는 수육에 소주를 또 한 잔 하자 그러네. 후배가.
카톡 찍어놔.
그렇게 바뀐 거야.
어. 11,300원?
나도 가격은 더 싸.
응.
지가 나온 거 봐서는.
평생 고질병인 거예요.
나중에 피를 박아버릴 거야.
그러게.
생소해갖고 잘 몰라요. 6시간? 아니 하루에 그냥 3시간씩 다 보는 집안. 지금 아직 그 사는 분이 나왔는데 아직은 아니 일주일에 3번 삶아요.
아니,
찍어서.
할머니에서
이제 할머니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구나.
전화 왔는데 안 오니까는 또 요양사 걔한테 전화했던 거야.
자기한테는 뭐 활력이 되고 건강하다고 하시니까.
예,
뭐라고 하세요?
사람들이 서로를
식구 그런가 봐. 예, 젊은 또 이제 여자. 또 잘 장사 잘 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못 찾으세요?
사장님, 꼬막 같은 건 없어요?
꼬막이 아직 막 그렇게 많이 탈출하지 않아서 한번 갖다 놨다가 너무 먹을 게 없다라 아직 안 갖다 놓거든요.
아, 그래요?
좀 더 쌀쌀해져야 돼요.
아, 낙지는 어떻게 해요?
낙지 그거 원래 8,000원 파는 건데 7,000원 3개 2만원 주세요. 산낙지.
소라는요?
소라 키로 15,000원. 소라 오늘 들어온 거 너무 좋아요.
그냥
어디? 10,000원어치만 드릴까요? 10,000원어치 해봐야 한 3, 4개?
아니면은
맛은 좋아요. 이게 보시면 여기서 죽어 나온 건데 사이드에 보시면 이게 다 알이에요. 그러니까 알이 이렇게 찬 거예요 지금. 요거 일단 10,000원어치 달아볼게요.
예.
아, 사장님 아시는 분이니까 요까지 해서 그냥 10,000원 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거의 지금 1kg 다 간 거예요. 900g.
예.
그냥 10,000원만 주시고. 그죠?
예.
요것만 먼저 잴게요.
예.
여기 380이에요. 그러니까 400이라고 재면 이거 10,000원만 주시고요. 이건 5,000원만 주세요.
그럼 얼마예요, 그렇게 해서?
그러면 25,000원이요.
네, 낼게 되잖아.
10,000원, 15,000원, 25,000원.
예.
이건 진짜 싸게 드린 거예요.
예, 딱 좋아요, 딱 좋아.
네, 카메라 켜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신세계입니다.
지하에 이런 게 있어? <laughs> 야,
아, 자리가 없네.
대박이네.
자리가 없네. 네.
이렇게 이상한 걸 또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근데 걔가 이제 그 62년 소띠 62년생.
진짜 형님 산증이시.
아, 근데 내가 리라
아, 리라요?
초등학교는 못 나와.
아, 반갑습니다.
아니, 이렇게 간장 찍어서 여기는 비계가 많아요.
아, 진짜? 이게 소라에 소라? 이거? 이거는 한번 드셔보세요.
어우! 야, 이 알바, 알바. 어우, 알바.
와.
대박이다.
아, 시키세요, 시키세요.
이게 진짜 게지, 이게. 그 쉽게는 못 먹어. 역시 암캐야.
싱싱해서 그런지 단맛이 나네.
아, 그래요? 더 드세요. 네, 하나 더 드세요. 좋은 걸로 골라 드세요.
아, 지금 이제 갖고 꽃게를 위해서 사갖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셨네요.
예, 예, 예.
이 정도 알이면은 소주 3잔은 먹을 수 있어. 짠. 야. 저 맛있는 참소라를 앞에 두고 이 게를, 암게를 먹고 있으니 진짜.
또 홍보를 하셔야지 직접. 아이고, 손도 많이 비었네. 연시하고 뭐 이런 거하고 포도하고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깜짝 놀랐어. 이게 돈 받고서 이걸 주는 건가.
너무 싸네요, 여기가. 여기 무조건 오셔야 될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짱! 내가 다녀본 데 중에서는 최고로 신선하고 최고로 좋았던 것 같아요.
여긴 싱싱하지, 그거야.
여기 무조건 오셔야 돼, 여기는.